최근 채식주의는 단순한 식단 변화를 넘어 건강과 환경을 고려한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비건, 락토, 오보, 페스코라는 네 가지 주요 유형으로 나뉘며 각각 동물성 식품의 포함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다양한 채식 유형의 특징과 실생활 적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비건은 모든 동물성 제품을 배제하는 가장 엄격한 채식 형태입니다. 콩, 두부, 견과류 등 식물성 단백질로 영양을 충당하며 심혈관 건강 개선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러나 비타민 비십이 결핍주의가 필요하며 영양효모나 강화식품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락토 채식은 우유, 요거트 등 유제품을 허용하는 유연한 방식입니다. 칼슘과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어 골 건강에 유리합니다. 그릭 요거트에 신선한 과일을 곁들이거나 치즈를 이용한 요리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단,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대체 식품을 찾아야 합니다. 오보 채식은 달걀을 단백질 공급원으로 허용합니다. 달걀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며 비타민 비십이와 셀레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계란말이에 채소를 듬뿍 넣거나 에그마요 샌드위치로 간편하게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 유제품 없이도 충분한 영양 섭취가 가능한 점이 장점입니다. 페스코 채식은 생선과 해조류를 포함해 오메가삼와 아연을 보충합니다. 연어구이와 해산물 샐러드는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지속 가능한 수산물을 선택하려면 엠에스씨 인증 제품을 찾아보세요. 해초류는 요오드 공급에도 도움이 되어 갑상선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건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지만 비십이가 부족할 수 있고 락토오보는 칼슘과 단백질이 충분합니다. 페스코는 오메가삼가 우수하지만 중금속 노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표로 정리한 영양소 차이를 참고해 본인에게 맞는 유형을 선택하세요. 철분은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한국 식당에서는 된장국보다 미역국을 선택하면 비건에 가깝습니다. 편의점에선 두부김밥이나 콩프로틴바를 찾아보세요. 집에서 쉽게 만드는 영양밥은 찹쌀에 콩과 단호박을 넣어 압력솥으로 조리하면 됩니다. 아몬드 버터를 바른 통밀 토스트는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첫째, 본인의 생활 방식에 맞는 유형을 선택하세요. 둘째, 이 주 간격으로 점진적으로 전환하며 적응하십시오. 셋째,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영양 상태를 확인하세요. 채식은 결핍보다는 균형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지구와 건강을 모두 챙기는 현명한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